안녕하세요. 이재경 교수티비입니다. 변함없이 애청해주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혹시 주위 사람들에게 항상 좋은 평가를 받고 싶으신가요? 혹은 조금이라도 미움을 받거나 두려워서 자꾸 주변 사람들 눈치를 되나요? 오늘은 이런 고민을 가지고 있는 분들께 드리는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아들러의 미움받을 용기에 나오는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모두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를 어떻게 바라보고 다룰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인정 욕구는 누구나 가지고 있는 자연스러운 마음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욕구에 의존해 자신을 평가하거나 타인의 평가에 의해 좌우될 때 문제가 생긴다는 점입니다. 끊임없이 타인의 기대에 맞추다 보면 스스로가 누군지 잃어버리기 쉬워요. 나의 행복과 자존감이 타인의 평가에 달려있다면 정말 행복할 수 있을까요? 인정 욕구에 매달리게 되면 실제 자신의 행복이나 목표보다 다른 사람의 평가에 따라 좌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상사의 칭찬을 받고 싶어서 야근을 계속하면서도 결국 과로와 스트레스를 얻게 되는 경우가 있죠. 이 경우 나의 건강이나 여가 시간이 중요함에도 그 가치를 희생하고 타인의 평가에 끌려다니는 삶을 살게 됩니다. 또 다른 예로는 친구들이 나를 어떻게 볼지 신경 쓰느라 나의 의견을 주장하지 못하고 타인의 의견에 맞춰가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주말에 쉬고 싶지만 친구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서 원치 않는 모임에 참석하고 피곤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결국 타인의 눈치를 보는데 시간을 쓰느라 자신의 필요를 채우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인정 욕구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 미움받을 용기에서는 인정 욕구를 내려놓기 위해 몇 가지 접근법을 제시합니다. 아래의 구체적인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첫째는 자기 수용 연습입니다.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타인의 평가와 상관없이 나의 가치를 발견하고 나를 있는 그대로 수용하는 연습이 필요해요. 자기 수용은 내가 나에게 주는 인정을 뜻해요. 예를 들어 외모나 성격에 대해 스스로 만족하지 못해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자신에게 긍정적인 면을 발견하고 스스로에게 괜찮다, 지금의 내가 좋다고 말해주는 연습을 통해 자기 수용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외모나 성격뿐 아니라 일에서 실수를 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어라는 말을 자신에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인정 욕구에서 조금씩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둘째, 타인의 과제와 나의 과제 분리하기. 타인의 생각과 반응은 그들의 문제라는 걸 기억하세요. 내가 어떻게 평가받는지는 타인의 과제이고 내가 해결할 문제가 아닙니다. 동료나 상사가 어떻게 생각할지 고민하느라 과중한 업무를 자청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하지만 아들러가 말하는 과제 분리의 핵심은 타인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지는 그들의 문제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회식 자리에서 너무 일찍 가면 동료들이 싫어할까 하는 생각으로 남아있게 되지만 내가 해야 할 과제는 내 건강과 컨디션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타인의 반응을 내 문제로 받아들이지 않고 나는 나의 과제에 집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셋째, 자기 기준 세우기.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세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는가라는 질문으로 스스로를 평가하는 습관을 길러보세요. 자기 기준을 세우면 타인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나 동료들이 주로 외적 성취에 대해 이야기할 때 나는 스스로 오늘 목표한 만큼 발전했는가를 기준으로 삼아 만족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가령 하루 일 시간씩 운동하기로 스스로 정하고 지켜냈다면 그것으로 스스로에게 인정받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기준에 나를 맞추기보다는 나만의 기준으로 성장하고 그걸 스스로 인정하는 것이죠. 넷째, 작은 성공 경험 쌓기. 작은 성공 경험을 통해 자존감을 높여보세요. 타인의 인정이 아닌 나 자신의 노력에 초점을 맞추면 성취감이 커집니다. 작은 성공을 통해 자신감을 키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 매일 조금씩 독서나 취미 활동에 시간을 투자해 꾸준히 완수해보면 스스로에게 인정받을 기회를 가질 수 있어요. 이렇게 작은 성취를 누적시키면 인정 욕구에서 벗어나 나 자신이 해냈다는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일기 쓰기를 꾸준히 하는 것처럼 작은 성취를 통해 스스로를 강화하는 방법입니다. 다섯째, 미움받을 용기 가지기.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항목입니다. 나를 사랑하고 나의 길을 가기 위해서 때로는 미움받을 용기가 필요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좋은 평가를 받을 수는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용기가 중요합니다. 미움받을 용기를 갖는 건 타인의 반응에 관계없이 나만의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추가 업무를 맡게 되었을 때 거절이 필요한 경우에는 이를 분명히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잠깐 미움받을 수 있지만 이로 인해 오히려 나 자신을 보호하고 타인의 기대에서 벗어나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자신의 경계를 지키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실제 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설명드렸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들을 통해 인정 욕구에서 벗어나게 된다면 진정한 나의 가치와 나만의 행복을 찾는 삶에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결국 스스로에게 인정받고 사랑받는 법을 배우는 것이 우리의 삶을 더욱 자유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 미움을 받는데도 용기가 필요하다는 점 명심하시고 스스로에게 인정받는 사람으로 거듭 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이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